줄을 서서 사야 했던 텐트가 있다. 불과 2년 전 150만 원을 내고도 몇 주를 기다려야 했던 그 텐트가 지금은 중고거래 앱에 80만 원으로 올라와 있다. 가격은 절반 이하로 내려갔지만 화면에는 문의 1이라는 표시만 덩그러니 떠 있다. 골프채 풀세트, 로드바이크, 캠핑 테이블과 의자들까지 사정은 비슷하다. 새것 같은 상태라는 설명이 붙어 있지만 며칠째 연락은 없다. 조용하다. 너무 조용해서 무언가 끝나가고 있다는 사실만 또렷해진다.
이 장면은 우연이 아니다.
중고시장은 언제나 가장 먼저 신호를 보낸다. 사람들이 더 이상 새로 사지 않고 이미 가진 것을 내놓기 시작할 때 시장은 말을 한다. 그는 이 침묵을 중산층 소비의 균열음이라 부른다. 한때 주말의 상징이었던 취미들이 이제는 처분 대상이 되었다. 코로나 시기 급성장했던 캠핑 시장의 숫자들은 아직 기억 속에 남아있지만 현실은 다르다. 당시 수조 원대로 불어났던 시장은 지금 헐값 투매의 전쟁터가 되었다. 여기에는 하나의 뜨거운 사건이 있다. 40년 넘게 운영되던 동네 낚시용품점에 붙은 폐업 현수막. 매출 급감으로 대규모 손실을 기록한 자전거 업체의 실적 발표. 뉴스로 보면 개별 산업의 부침처럼 보이지만 장면들을 이어붙이면 하나의 그림이 된다. 골프, 캠핑, 자전거, 낚시, 스키. 서로 다른 취미들이 같은 시기에 동시에 흔들리고 있다. 이는 우연이 아니라 구조다. 놀라운 디테일은 속도다. 취미는 원래 느리게 식는다. 그러나 이번에는 다르다. 중고시장에 쏟아지는 물건의 양이 너무 많다. 모두가 비슷한 시점에 비슷한 결정을 내리고 있다는 뜻이다. 행동경제학에서는 이를 집단적 환상 붕괴라고 부른다. 모두가 괜찮다고 믿던 전제가 한순간에 깨질 때 행동은 급격히 바뀐다. 밤이 되면 스마트폰 화면만 밝다. 스크롤을 내릴수록 같은 사진, 같은 문구가 반복된다. 급처, 정리합니다. 거의 새 제품. 그는 생각한다. 이 침묵의 행렬은 단순한 중고거래 목록이 아니라 중산층의 여유가 물러나고 있다는 가장 솔직한 기록일지도 모른다고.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아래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수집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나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골프장은 한때 가장 견고한 취미처럼 보였다. 가격이 비싸도 접근성이 떨어져도 늘 사람이 있었다. 이유는 단순했다. 비용을 개인이 감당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법인카드라는 완충장치가 산업 전체를 떠받쳤다. 접대라는 이름으로, 관계라는 명분으로 그린피는 30만 원까지 올라갔다. 그는 서울 근교 한 골프장 주차장을 떠올린다. 주말임에도 절반만 찬 주차면, 바람소리만 도는 클럽하우스 로비. 올해가 고비입니다. 사장의 말은 담담했지만 계산은 냉혹했다.
이 변화의 핵심 사건은 기업의 태도 전환이었다.
비용 통제가 강화되면서 접대 골프가 빠르게 줄었다. 법인 무기명 회원권으로 버텨오던 구조가 한순간에 균열을 보였다. 골프 해설위원의 계산은 이 구조를 적나라하게 드러낸다. 18홀 그린피, 카트비, 캐디비를 더하면 하루 30만 원. 개인의 취미로는 부담이 크다. 법인카드가 사라지자 수요의 본체가 증발했다. 남은 것은 가격을 낮춰도 돌아오지 않는 손님이었다.
여기에 결정적인 디테일이 더해진다.
골프의 주력 고객이었던 베이비붐 세대의 대량 퇴직이다. 평일 오전 골프장을 채우던 이들은 회사라는 후원이 사라지자 지갑을 열기 시작했다. 한 달에 8번 치던 라운딩은 한두 번으로 줄었고 그마저도 망설임 끝에 선택됐다. 퇴직 후 첫 달 통장을 확인한 순간 취미는 사치로 변했다. 이는 소득 감소만의 문제가 아니었다. 자산 가치의 흔들림 속에서 가장 먼저 손질되는 것은 품위 유지비였다.
이 지점에서 공개적 논쟁이 생긴다.
골프는 과연 개인 취미인가, 비즈니스 도구였는가? 그는 이 질문이 산업의 본질을 찌른다고 본다. 오랫동안 골프는 개인의 즐거움이 아니라 사회적 지위의 언어였다. 그 언어가 더 이상 통하지 않자 시장은 급격히 수축했다. 젊은 세대로의 전승도 실패했다. 그 돈이면 여행을 가겠다는 말 앞에서 골프는 설득력을 잃었다.
해질녘
빈 연습장에서 공이 하나 튀어오른다. 소리는 크지만 관중은 없다. 그는 생각한다. 법인카드의 종말은 한 취미의 끝이 아니라 중산층을 떠받치던 관행의 붕괴 신호였다고.
퇴직 후 현실은 더욱 냉혹하게 다가온다.
은퇴 전에는 법인카드와 회사 지원으로 즐기던 취미가 이제는 개인의 통장에서 나가는 비용으로 바뀌었다. 한 달에 4번 골프를 치면 100만 원 이상이 순식간에 사라진다.
국민연금과 개인연금을 합쳐도 한 달 수입 200만, 250만 원이 전부인 현실에서 단순한 취미가 지출의 절반을 차지한다. 그는 이러한 상황을 생활 방어선의 붕괴라고 명명한다. 이제 취미는 선택이 아니라 관리해야 하는 짐이 되었다.
캠핑도 마찬가지다.
5년간 폭발적으로 성장했던 시장은 신규 유입이 끊기면서 정체됐다. 초기 캠퍼들은 장비를 이미 갖췄고 새로 시작하는 사람은 급격히 줄었다. 일부 캠핑장은 오토캠핑 1박을 강제하고 카드 결제를 제한하며 소비자를 통제하려 했다. 그러나 이러한 배짱 장사는 소비자에게 반감을 불러왔다. 행동경제학에서는 이를 단기적 탐욕과 장기적 손실의 전형으로 설명한다. 단기 수익을 위해 구조를 무리하게 조정하면 결국 시장 전체가 흔들린다.
스키장은 또 다른 충격을 겪는다. 방문객 수는 회복세였지만 인력난과 운영비 폭등이 수익성을 압박했다.
겨울 시즌 운영에 필요한 인력은 최저임금에 맞춰 급격히 줄어들었고 전문 기술자는 떠났다. 동시에 전기요금 상승과 기후변화가 맞물리며 스키장은 비용과 수익 사이에서 심리적 압박에 직면했다. 그는 이 상황을 이중 충격의 역설이라고 부른다. 수요가 있어도 공급이 못 따라가면 상업 전체는 흔들릴 수밖에 없다. 젊은 세대는 이러한 취미를 외면한다. 골프, 캠핑, 스키, 낚시. 모두 시간 대비 비용 효율이 낮다는 판단 때문이다. 중산층의 삶은 여전히 바쁘고 물가는 오르며 소득은 정체되어 있다. 그 결과 적당히 즐기는 시장은 붕괴하고 초고가 시장과 사실상 폐허가 된 시장만 남는다. 그는 이 변화를 단순한 산업 변화가 아니라 중산층 여가 문화의 구조적 붕괴로 본다.
해가 기울고 골프장과 캠핑장의 불빛이 하나둘 꺼진다.
그는 침묵 속에서 깨닫는다. 퇴직 후 돈과 시간의 균형을 잃은 중산층이 바로 이 붕괴의 중심이라는 사실을. 취미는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사회적, 경제적 안정의 상징이었음을.
자전거 산업은 또 다른 형태의 붕괴를 보여준다.
코로나 시기 프리미엄 자전거와 용품은 폭발적 수요로 주가와 매출을 끌어올렸지만 지금은 완전히 다른 풍경이다. 알토는 매출 29% 급감과 42억 원 손실을 기록했고 일부 프리미엄 브랜드는 최대 40% 할인 판매에 나섰다. 로드바이크 한 대 가격이 중고차에 맞먹는 상황에서도 소비자는 지갑을 열지 않는다.
그는 이를 과도한 프리미엄 전략의 역풍이라고 분석한다. 시장이 감당할 수 없는 가격으로 진입장벽을 높였기 때문이다. 상황을 심층적으로 보면 초기 진입장벽 외에도 소비자의 라이프스타일 변화가 큰 영향을 미쳤다. 젊은 세대는 런닝이나 간단한 홈트레이닝을 선호하며 자전거에 들어가는 시간과 초기 비용 대비 효율을 따진다. 해외 직구와 온라인몰의 가격 경쟁도 기존 샵들을 압박했다. 작은 동네 샵들은 수익을 유지하기 어렵고 가족 생계를 위해 투잡을 선택하는 경우가 늘었다. 그는 여기서 구조적 압박이라는 개념을 끌어온다. 단순히 수요 부족이 아니라 구조적 환경 변화가 산업을 흔들고 있는 것이다.
낚시 산업은 고령화와 세대 단절이 핵심이다.
과거 주말이면 새벽 5시부터 자리 잡던 낚시터는 이제 한 명, 두 명 오는 것이 최대치다. 한 달 매출은 수백만 원 수준으로 떨어지고 전기세와 관리비를 감안하면 남는 이익은 거의 없다. 20대와 30대의 참여율은 전체 인구의 11% 수준에 불과하며 취미의 지속적 전승이 단절되었다. 그는 이를 세대 단절과 심리적 마진 붕괴라고 부른다. 단순한 인구 감소가 아니라 젊은 세대의 가치관과 소비 패턴 변화가 중산층 취미 시장을 구조적으로 흔드는 것이다. 이 모든 사례를 관통하는 핵심은 젊은 세대의 부재다. 골프장의 평일 평균 연령은 65세, 캠핑장 주요층은 40대 이상, 낚시는 50대 이상이 70%를 차지한다. 가성비와 시간 효율을 중시하는 이전 30세대는 이미 떠났다. 중산층의 적당한 여가 문화가 사라지고 남은 것은 부유층을 위한 고가 시장과 빈 공간뿐이다. 그는 이 변화를 단순한 산업 붕괴가 아니라 중산층 삶의 질 붕괴로 이해한다.
늦은 오후
스키장과 캠핑장을 바라보면 빛과 그림자가 뒤섞인다. 산업의 흔적은 여전히 남아있지만 그 중심을 지탱하던 중산층은 점차 빠져나간다. 취미의 붕괴는 단순한 소비 감소가 아니라 사회적, 경제적 신호로 작동한다. 그는 이 현상을 중산층 붕괴의 전조라고 정리하며 다음 세대가 어떻게 시장과 문화에 대응할지 주목한다. 골프, 캠핑, 스키, 자전거, 낚시를 관통하는 공통점은 명확하다. 2030세대가 아예 참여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그는 이를 중산층 여가의 사라진 중간층이라고 정의한다. 가격과 시간 대비 효율이 맞지 않는다. 한번 골프 라운딩에 30만 원이 나가면 동남아 여행을 선택할 수 있고 캠핑 2박 15만 원이면 깔끔한 호텔이 가능하며 낚시 5시간은 PC방과 게임으로 더 높은 도파민을 얻을 수 있다.
젊은 세대는 효율과 즐거움을 계산하며 비용 대비 만족도가 낮은 취미를 외면한다.
중산층 산업은 구조적 압박을 동시에 받는다.
베이비붐 세대가 떠난 골프장은 고객층 붕괴로 가격 경쟁력을 잃고, 캠핑장은 과잉 공급과 배짱 장사로 소비자가 분산된다. 스키장은 인력난과 운영비 폭등으로 구조적 손실이 누적되고, 자전거는 과도한 프리미엄 전략과 직구 확산으로 기존 소매업이 붕괴된다. 낚시는 세대 단절과 가치관 변화로 시장이 위축된다. 이 모든 것이 동시에 일어나며 단순한 유행 변화가 아닌 구조적 붕괴를 만든다.
흥미로운 디테일은 중산층의 심리적 반응이다.
취미는 단순한 여가가 아니라 사회적 지위와 자기 표현 수단이었다. 그러나 소득과 자산이 제한되자 가장 먼저 포기되는 것은 바로 취미 생활이다. 회사 다닐 때는 법인카드로 누리던 호사, 퇴직 후에는 개인 지출로 바뀌며 현실적인 부담으로 다가온다. 이는 인지 부조화와 심리적 마진 붕괴를 동시에 일으킨다. 자신은 여전히 즐기고 싶은데 현실은 제한적이다. 결과적으로 선택지는 극단적으로 줄어든다.
그는 한 장면을 떠올린다.
주말 골프장, 캠핑장, 낚시터가 모두 반쯤 비어있다. 불빛은 여전히 반짝이지만 중심을 채우던 중산층이 사라진 자리다. 이곳에서 남은 것은 부유층을 위한 고가 시장과 빈 공간뿐이다. 구조적 분석에서 보면 시장은 남아있지만 고객이 없으니 의미가 없다. 그는 이것을 중산층 붕괴의 시각적 증거라고 표현한다.
저녁 햇살이 산자락을 붉게 물들이고
한강변 자전거길은 텅 비어있다. 그는 생각한다. 중산층의 여가가 붕괴되면서 단순한 취미 산업이 아니라 사회적 구조 자체가 흔들리고 있다는 것을. 젊은 세대는 새로운 기준을 만들고 중산층은 비용과 시간 대비 효율에서 밀려나고 있다. 이 흐름이 지속되면 산업은 더욱 집중화되고 일반 대중의 참여는 극히 제한될 것이다.
스키장과 캠핑장을 둘러보면
붕괴의 패턴이 더욱 선명하게 드러난다. 스키장은 기후변화와 인력난이 겹쳐 운영에 치명적이다. 설지를 유지하기 위해 제설기를 돌려야 하지만 전기요금과 인건비는 급등하고 전문 인력은 떠났다. 리프트 정비사, 슬로프 관리사 등 숙련된 인력이 없으니 경험 없는 단기 알바가 투입되고 서비스 품질은 급격히 떨어졌다. 소비자는 이를 바로 체감하며 재방문 의사가 줄어든다. 그는 이 현상을 운영구조의 역설적 붕괴라고 명명한다.
수요는 존재하지만 공급의 한계로 인해 산업 전체가 흔들리는 상황이다.
캠핑장은 과잉 공급과 불합리한 운영 방식이 문제다.
신규 유입은 줄었지만 장비와 시설은 그대로다. 일부 캠핑장은 2박만 받거나 카드 결제를 제한하며 소비자의 선택을 강제한다. 소비자는 이에 반감을 느끼고 시장을 떠난다. 그는 이를 단기적 탐욕과 장기적 손실의 전형으로 설명한다. 수익 극대화를 위해 과도한 조건을 내세우면 결국 고객층 붕괴로 이어진다. 중산층 소비자들은 더 이상 이런 장치를 참지 않는다.
자전거 산업도 구조적 문제를 겪는다.
프리미엄 전략으로 진입 장벽을 높였지만 젊은 세대는 합리적 비용과 시간 효율을 따진다. 온라인 직구의 편리함으로 동네 샵은 고사하고 재고 과잉과 가격 경쟁으로 소매업자들의 수익은 급격히 감소한다. 그는 이를 프리미엄 전략 역풍과 구조적 시장 압박으로 요약한다. 산업이 소비자와의 접점을 잃으면 판매는 줄고 시장은 빠르게 침체된다.
낚시는 더욱 극단적이다.
전체 낚시 인구의 70%가 50대 이상이며 2030세대의 참여율은 11%에 불과하다. 세대 단절로 인해 문화적 전승이 끊겼다. 과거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나가던 관습은 사라지고 젊은 층은 더 효율적인 여가 선택을 한다. 그는 이를 세대 단절과 심리적 마진 붕괴라고 규정한다. 고령층 중심의 시장은 지속 가능성이 낮고 젊은 세대의 부재가 산업 붕괴를 가속한다. 저녁이 깊어지고 골프장과 캠핑장, 스키장, 자전거 코스, 낚시터가 모두 조용해진다. 남아있는 불빛은 여전히 반짝이지만 중산층의 중심은 사라졌다. 그는 결론을 내린다. 이 붕괴는 단순히 개별 산업의 문제만이 아니다. 중산층 여가 문화와 삶의 질이 동시에 흔들리고 있는 구조적 사건이다. 퇴직과 세대 교체가 동시에 일어나면서 골프와 캠핑, 낚시, 스키, 자전거 산업은 단순한 수요 감소 이상의 충격을 받았다. 베이비붐 세대는 한때 주말 골프장을 채우고 캠핑장을 방문하며 낚시터와 스키장에 꾸준히 참여했다. 이들이 퇴직하고 법인카드로 누리던 혜택이 사라지자 소비 패턴은 급격히 바뀌었다. 그는 이 현상을 수요 중심 붕괴라고 명명한다. 단순한 매출 감소가 아니라 산업구조 전체를 흔드는 핵심 요인이다. 산업 관계자들은 시장 재편의 현실을 잘 안다. 골프장은 평일 주차장이 반쯤 비고 캠핑장은 1박만 예약하면 소득이 제한되며 스키장은 인력 부족으로 일부 리프트 운영이 중단된다. 자전거 샵과 낚시용품점은 과도한 재고와 진입장벽으로 소비자의 접근성이 떨어진다.
그는 이를 구조적 동시붕괴라고 정의한다. 각 산업이 개별적으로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영향을 받으며 연쇄작용을 일으킨다.
젊은 세대의 가치관 변화도 결정적이다.
2030세대는 시간 대비 효율과 비용 효율을 최우선으로 판단한다. 골프 한 라운딩, 캠핑 2박, 스키 1일권, 자전거 한 번 라이딩, 낚시 5시간 등 과거 중산층이 즐기던 여가 활동은 모두 비용 대비 만족도가 낮아졌다. 소비자는 더 이상 전통적 취미에 투자하지 않는다. 그는 이 상황을 세대 가치관과 시장 요구의 불일치로 분석한다.
사회적 논쟁도 존재한다.
일부는 소비자의 선택이라고 말하고 일부는 산업의 책임이라고 지적한다. 그러나 그는 이 논쟁이 본질을 흐린다고 판단한다. 핵심은 소비자의 행동과 산업구조 사이의 상호작용이다. 산업이 젊은 세대를 유치하지 못하고 중산층은 비용 부담으로 외면하며 기존 고령층은 은퇴로 시장을 떠난다. 그 결과 중간층이 사라진 시장만 남는다. 해가 저물고 골프장과 캠핑장, 낚시터, 스키장, 자전거 코스의 불빛이 차례로 꺼진다. 그는 결론적으로 말한다. 산업의 붕괴는 단순한 유행 변화가 아니라 중산층 취미 생활과 삶의 구조가 동시에 흔들리는 현상이다. 과거에는 적당한 여유로 가능했던 취미가 이제는 고가 시장과 폐허화된 대중시장으로 양극화되고 있다.
중산층 취미 붕괴의 가장 결정적인 공통점은 가성비라는 기준에서 비롯된다.
젊은 세대는 시간과 비용 대비 효율을 계산하며 골프, 캠핑, 스키, 자전거, 낚시 같은 전통적 취미는 비용 대비 만족도가 낮다고 판단한다. 골프 한 번 라운딩에 30만 원이면 동남아 여행을 선택할 수 있고 캠핑 2박 15만 원이면 호텔 숙박이 가능하며 낚시 5시간은 PC방과 게임으로 더 높은 즐거움을 준다. 시간과 비용을 모두 계산하는 2030세대에게 전통적 취미는 더 이상 매력적이지 않다.
산업 구조는 이미 이러한 변화를 반영하지 못했다.
골프장은 법인카드와 베이비붐 세대의 수요로 유지되었으나 그 지지 기반이 사라지면서 산업 자체가 흔들렸다. 캠핑장은 과잉 공급과 배짱 장사로 소비자의 신뢰를 잃었다. 스키장은 인력난과 운영비 상승으로 수익성이 악화되었고 자전거 산업은 프리미엄 전략과 직구 편의성으로 기존 샵이 붕괴되었다.
낚시는 세대 단절과 가치관 변화로 시장이 위축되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산업 붕괴가 아닌 중산층 여가 문화의 구조적 붕괴를 의미한다.
여기서 하나의 디테일이 눈에 띈다.
중산층의 심리적 반응이다. 한때 여유였던 취미는 이제 개인 지출로 바뀌며 부담이 된다. 회사 다닐 때 법인카드로 누리던 호사는 퇴직 후 개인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비용이 된다. 인지 부조화가 작동한다. 자신은 여전히 즐기고 싶지만 현실은 제한적이다. 결과적으로 선택지는 극단적으로 줄어든다. 중산층은 적당한 여유라는 중간층의 삶을 유지할 수 없게 되었다. 저녁 햇살이 산과 골프장, 캠핑장, 낚시터, 자전거 코스를 붉게 물들인다. 불빛은 여전히 반짝이지만 중심을 지탱하던 중산층은 사라졌다. 그는 이를 중산층 붕괴의 시각적 증거라고 정리한다. 시장은 남아있지만 고객이 없고 소비 문화는 단절되었다. 이는 단순한 산업 붕괴가 아니라 사회적 경제적 구조가 흔들리는 신호임을 명확히 보여준다. 중산층 취미 붕괴의 마지막 장면은 분명하다. 과거 적당한 가격과 시간으로 즐기던 골프, 캠핑, 스키, 자전거, 낚시는 이제 부유층을 위한 고가 시장과 사실상 빈 시장으로 양극화되었다. 2030세대는 효율과 비용 대비 만족도를 기준으로 선택하며 중산층은 경제적 부담과 시간 부족으로 시장에서 밀려났다. 그는 이를 사라진 중간층 현상이라고 정의한다. 산업이 여전히 존재하지만 참여자가 없으니 의미는 사라진다. 현장의 장면은 극적이다. 골프장 평일 이용객 평균 연령은 65세, 캠핑장 주요층은 40대 이상, 낚시는 50대 이상이 70% 이상을 차지한다. 스키장과 자전거 코스 역시 젊은 층의 참여는 눈에 띄게 줄었다. 이들은 과거 중산층이 즐기던 취미에서 벗어나 더 효율적이거나 다른 여가 활동으로 이동했다. 시간과 비용을 기준으로 한 소비가치 판단이 산업의 핵심 수요층을 재편성한 것이다. 사회적, 경제적 의미도 크다. 중산층 여가가 붕괴되면서 단순한 산업 문제를 넘어 한국 사회에서 중간층의 삶과 여유가 점차 사라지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된다. 그는 이를 중산층 삶의 질붕괴로 명명한다. 부유층은 여전히 초고가 시장을 즐기고 빈 공간은 중산층과 젊은 세대가 떠난 자리다. 시간이 흐를수록 이 격차는 심화될 것이고 산업 구조는 더욱 집중화될 것이다. 저녁의 한강변과 산자락을 바라보며 그는 깨닫는다. 단순히 산업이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사회의 중간층 기반이 흔들리고 있다는 사실을.
적당히 즐길 수 있는 여유가 사라지고 경제적, 시간적 여력이 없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시장에서 밀려나고 있다. 이 붕괴는 단순히 취미 산업만의 문제를 넘어 중산층의 사회적 위치와 여가 문화 자체가 흔들리고 있다는 구조적 사건임을 보여준다. 그는 조용히 결론을 내린다. 중산층 취미 붕괴는 산업의 문제만이 아니다. 사회 구조와 삶의 질이 동시에 흔들리고 있다.